별거 아니지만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오빠,
사랑하는 현주야, 우리 만난 것도 어느덧 두 해가 지나가고 있구나. 그동안 좋은 일, 힘든 일, 위기도 있었지만 잘 견뎌줘서 고맙다. 오빠가 태어나서 첫 번째 인생은 실패로 끝났지만 두 번째 인생은 정말 자기랑 잘 살고 싶다. 이렇게 마음먹은 건 자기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자기랑 만나서 이곳저곳 나도 가보지 못한 곳, 자기랑 정말 많은 곳을 여행했지만 이것 또한 현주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생각한다. 항상 오빠 먼저 챙겨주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뭐라고 고맙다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은 현주의 고운 마음을 어떻게 보답해야 될지 오빠가 확실할 수 있는 건 내가 사랑하는 현주가 끝까지 가는 게 최선의 선택이라 생각한다. 현주야, 정말 정말 고맙고 사랑한다. 우리 사이좋게 우리 인생 끝까지 가보자. 이 못난 오빠 믿고 끝까지 같이 가줄 거지? 오빠 옆에 영원히 있어줘. 항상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한다, 현주야!